안녕하세요. 빌행사 VLOG의 권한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복층 타입에 이어서 테라스 타입을 일 호, 이 호 또 연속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어, 복층 타입은 아니다 보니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영상 길이가 짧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복층 타입 영상도 제가 최대한 짧게 설명을 해 드려 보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이번에도 최대한 간결하고 심플하게 최선을 다해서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아, 앞서 영상에서 제가 입지 조건 짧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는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도보 한 십 분 정도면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머지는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동을 옆으로 좀 이동을 해 온 겁니다. 오늘은 백육 동에 있는 테라스 타입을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똑같이 벙커 형태로 일렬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일부 라인들만 이렇게 바깥쪽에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들어오면 똑같이 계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바로 탑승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똑같이 칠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이번에는 테라스니까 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하 일 층이니까 일 층은 이 층 같은 높이의 일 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일 호, 이 호 이렇게 둘 다 한꺼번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호 타입인데요. 전용 면적은 이십이 점 일 평, 내부 면적은 삼십구 평, 테라스는 이십 평입니다. 복층 타입하고 다르게 이렇게 전실 공간이 많이 넓어졌어요. 아무래도 계단이 빠지다 보니까 그만큼 이 전실이 더 많이 넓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먼저 한쪽에 신발장이 안쪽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뒤에도 추가 신발장이 있고, 복층 타입처럼 안쪽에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수납 선반도 채워져 있습니다. 확실히 전실이 넓어져서 개방감이 있는 그런 세대 현관이 됐고요. 일괄소등 장치 있고, 중문 역시 양쪽으로 개폐가 되는 여닫이 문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들어오면 방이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요. 여기가 첫 번째 방, 가장 작은 방이고 에어컨은 있습니다. 방 크기는 침실로 쓰기에 딱 적당한 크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바로 옆에 중간 방은 에어컨 역시 있고 좀 많이 커졌습니다. 길이가 사천이 넘으니까 꽤 큰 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방 역시 창이 크게 나 있는데 바깥쪽 테라스로 출입이 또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모든 공간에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자, 여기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복층 타입하고 똑같습니다. 세면대 상판은 좀 길어서 위에 선반을 없앴습니다. 그래서 세면용품은 위로 올려두시면 되고요. 옆에는 양변기 있고 안쪽에 샤워 공간은 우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환기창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따라 들어오면 거실인데요. 쓰리룸 타입 치고 거실은 넓은 편입니다. 사천칠백이 좀 넘으니까 꽤 넓은 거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좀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이 뒤에 주방인데요. 주방도 거실 폭하고 거의 같습니다. 사천칠백이 넘으니까 꽤 긴 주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아일랜드 식탁이 그래서 굉장히 깁니다. 복층 타입하고 똑같죠. 그래서 추가 식탁을 설치하는 게 아니고요. 의자를 여섯 개 갖다 놓으면 최대 육 인용 식탁으로 사용이 가능한 좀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자, 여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무선 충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냉장고는 기본 옵션이고요. 광파 오븐 레인지 있고 식기 세척기 있고요. 그리고 삼 구 전기레인지 하이라이트 제품입니다. 삼 구가 전부 하이라이트고 요 위에 레인지 후드가 있고요. 바로 옆에 환기창, 아래쪽에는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네요. 미닫이문으로 잘 분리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복층 타입처럼 안쪽으로 꽤 깊은 편이고 한쪽에 수납장이 전부 채워져 있어서 수납도 많이 가능해 보입니다. 정면에 세탁기 건조기는 기본 옵션입니다. 자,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 타입의 안방처럼 직사각형인 테라스 타입의 안방입니다. 똑같죠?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역시나 드레스룸이 따로 분리가 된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안방이 좀 길어서 한쪽에 이렇게 행거를 설치해 놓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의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자, 한쪽에 또 스타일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은 좀 아쉽죠. 예, 따로 좀 뭔가 분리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안방에 연장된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살짝, 어, 아쉽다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안방 욕실은 예, 여유가 좀 있습니다. 안쪽까지 샤워 공간도 있으니까요. 좀 넓은 편의 안방 욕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안방 쪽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방향이 되는데요. 여기를 통해서 나가 볼게요. 거실 방향은 북향입니다. 그리고 거실 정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건물이 있어서 아, 딱히 뭐 뷰가 좋다 이런 느낌은 없죠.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측면만 좀 터져 있는데 그거는 나가서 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나오면 여기 이렇게 텃밭처럼 쓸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저 안쪽까지 꽤 넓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가는 길목에 전기 콘센트 있고요. 자, 이렇게 꽤 넓은데 이게 다가 아니고요. 기역자로 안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테라스가 정말 많이 넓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방에서도 나올 수 있고 전기 콘센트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방에서도 나올 수가 있고 수도는 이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이 남동향이거든요. 그래서 일 호 타입은 측면 테라스 view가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앞은 논밭으로 되어 있는데요. 뭐 현재는 집이 들어올 일도 없고요. 여기 만약에 빌라가 들어선다 그럼 딱 한 동 들어올 그런 땅인데요. 예, 수지 타산이 안 맞기 때문에 여기는 계속 비어져 있습니다. 뭐 언젠가는 팔려서 집을 지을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볼 땐 한 오 년 이내에는 어렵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호 타입 봤고요. 바로 건너와서 이 호 타입 설명해 드릴게요. 이 호 타입으로 건너왔습니다. 전용 면적은 십팔 점 삼 평, 실내 면적은 삼십육 평, 테라스는 일 호 타입보다 더 큽니다. 삼십 평인데요. 일 호 타입은 전용 면적하고 실내 면적이 조금 더 넓은 거고요. 이 호 타입은 전용 면적하고 실내 면적이 일 호 타입에 비해서 조금 줄어들었지만 테라스는 십 평이나 더 넓어졌습니다. 자, 전실도 일 호 타입이 더 넓은 느낌이죠. 이렇게 일자 형태의 이 호 타입인데 신발장이 이렇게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지만 비교를 해보면 <laughs> 굉장히 다른 느낌입니다. 자, 안쪽에 팬트리가 있는 건 역시 동일합니다. 한쪽에 선반도 채워져 있고요. 자, 일괄 소등 버튼 여기에 있고 중문 여닫이문입니다. 똑같습니다. 들어오면 이번에는 여기 우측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첫 번째 방 크기 뭐 아주 크진 않지만 침실로 딱 적당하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두 번째 방도 일 호 타입이 확실히 더 큽니다. 예, 여기가 뭐 작은 건 아닌데 일 호 타입의 중간 방이 워낙 컸습니다. 자, 그리고 창이 또 크게 나 있는데요. 저 창을 통해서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맞은편에 메인 욕실 똑같이 생겼죠. 환기창도 있고, 자, 모양도 똑같이 생긴 이 호 타입의 메인 욕실 봤고요. 자, 다음은 거실인데 거실의 크기는 일 호나 이 호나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호 타입의 거실도 꽤 넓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방에서 좀 차이가 나요. 주방 길이가 일 호 타입은 사천칠백이 넘었는데 이 호 타입은 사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많이 차이가 나는 편이다, 이렇게 봐야겠죠. 자, 아일랜드 식탁은 똑같이 좀 긴 편이긴 한데요. 이번에는 한 사 인용 식탁이 적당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쓰는 게 딱 맞을 것 같은 조금 더 짧아진 아일랜드 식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냉장고 세대는 기본 옵션인 것 같고요. 광파 오븐 레인지 있는 것 같고 식기 세척기 있는 것 같고요. 삼 구 전기레인지 하이라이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쿡탑의 위치가 환기창 바로 아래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레인지 후드는 그 위로 있습니다.
개수대는 자, 이렇게 거실을 보도록 설치가 되어 있는 이 호 타입이고요. 다용도실은 일 호나 이 호나 많이 예, 긴 편입니다. 그래서 여유가 있고요. 한쪽에 역시 수납장 쳐져 있고 세탁기 건조기는 기본 옵션인 것 같습니다. 자, 안방은 일 호나 이 호나 거의 비슷한데요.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예, 방 크기도 비슷하고요. 이번에도 드레스룸이 분리가 된 게 아니고요. 방이 기니까 그냥 한쪽에 드레스룸처럼 꾸며놨다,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놨습니다. 행거 설치되어 있고 역시 이번에도 스타일러 있고요. 자, 안방 욕실은 이번에도 조금 여유는 있는 편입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이 따로 있으니까 안방 욕실도 여유가 있는 안방 욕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안방 창이 양쪽으로 나 있는데요. 양쪽으로 다 테라스 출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나가는 게 아니고요. 거실을 통해서 나가 보도록 할게요. 이 호 타입의 거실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그래서 view만 봤을 때는 확실히 이 호 타입이 더 낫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테라스도 더 큰데요. 일단 안쪽까지 이렇게 이번에는 인조잔디가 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 앞은 이렇게 일자 형태로 쭉 이어지고요. 옆으로 공간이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래서 확실히 테라스는 이 호 타입이 더 넓고 채광, 거실 view도 이 호 타입이 더 좋다, 이렇게 봐야겠죠. 네, 정말 많이 넓습니다. 또 안쪽으로 가보면 자갈도 깔려 있고 데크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 공간이 또 있어요. 자, 요렇게요. 그래서 테라스는 진짜 많이 넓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제가 엘리베이터 탑승할 때 말씀드렸지만 여기 일 층은 이 층 같은 높이다 보니까요, 이렇게 아래쪽이 내려다 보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는 이 위를 볼 수가 없으니까 사생활 보호도 가능하고요. 측면은 제가 저쪽에 있는 다른 빌라 소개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쪽 라인은 집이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뭐 맹지라고 하니까 이쪽으로는 집이 들어설 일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앞쪽은 제가 일 호 타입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논밭으로 되어 있는데 뭐 빌라 한 동 정도 들어오면 그게 다인데 수지 타산이 안 맞아서 아무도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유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일 호, 이 호 둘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격은 다 거의 사천만 원 정도 내려간 상태라고 합니다. 지금 집 크기는 일 호가 더 큰 거고요. 테라스 크기는 이 호가 더 큰 건데요. 가격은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둘 다 보시고 판단을 좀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좀 내부 평수가 컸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뭐 일 호 타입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테라스가 좀 짱짱해야 <laughs> 됩니다 라고 한다면 이 호 타입이 좋은 거니까 둘 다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